재단이 하는 기업이 있더군요.
아, 그래요?
예, 그 기업에서 만드는 것으로 국내에선 시판이 되지 않아요.
아, 국내에선 시판이 안 돼요?
네.
그런데 어, 통일교 측에서는요, 명절 선물 리스트가 있었답니다. 어, 정치인 만나기 전에 선물을 준비했다 이런 메시지도 어, 있었다 그러는데 어, 특검이 확보한 통일교의 이천이십이 년 일월 명절 리스트, 명절 선물 리스트를 보면은 당시 문재인 정부 고위 관계자 이름이 그대로 드러난답니다. 어, 윤 본부장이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삼사십만 원대 정육 세트를 전달했다고 주장을 했다고 하고요.
음,
어, 여러 가지 이제 이름들도 나오는데 이 명절 선물 리스트가 딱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윤한홍 의원에 대해서도 작은 선물 준비했다 이 메시지가 오갔는데 어, 이 특검에서 천수삼 인삼차라고.
특검에서 진술도 했지요. 예.
네.
그러니까 특검이 확보한 통일교의 이천이십이 년 일월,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직전 설이죠.
예.
이때 명절 선물 리스트가 있고요. 당시에 문재인 정부 고위 관계자의 이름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삼사십만 원대 정육 세트를 전달했다고 지금 윤영호 씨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 문재인 정부의 고위 관계자들의 리스트가 있다.
예.
예, 오늘 과연 공판에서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나올 것인가?
그렇죠.
그 이름들이.
지금
언론에서 가장 관심 있는 건 항상 리스트예요.
그럼요.
네, 이 리스트.
당연하죠. 지금 예.
예, 리스트가 나올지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
통일교 리스트가 과연 나올 것인지.
네, 문재인 정부 고위 관계자들이라면은 뭐 아까 언급했던 노영민 대통령실장부터 쭉 나올 거예요.
언급했던 인사들, 예, 예.
뭐 전재수 의원.
그렇겠죠? 예.
예. 그리고 그 천수삼 인삼차가 이제 특검 수사에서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거를 저도 좀 찾아보니까 통일교 재단이 하는 기업이 있더군요.
야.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기업에서 만드는 것으로 국내에선 시판이 되지 않아요.
아, 국내에선 시판이 안 돼요?
네, 해외에서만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좀 그 로비의 어떤 그 상품으로 삼은 것 같아요.
아, 한국에선 구하기 어려우니까.
네, 한국에선 구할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아, 천수삼 인삼차.
그래서 예, 그래서 일단 그 수사의 진척 상황을 계속해서 저희가 좀 따라가야 되겠지만 과연 민중기 특검을 믿고 볼 수 있겠나?
예.
이 생각이 지금 계속 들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네, 새로운 특검이 좀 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
전재수 의원은 계속해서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것과 관련한 어, 자료들은 또 이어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이천십팔 년 오월에 한학자 특별보고에도 전재수 장관의 이름이 등장을 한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치 한학자 특별보고에 보면 전재수, 김땡땡, 심땡땡, 김땡땡, 김땡땡 가로치고 노무현 신복중 신복.
이런 이름이 다 나오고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 때 문재인 당시 비서실에 같이 근무한 측근 중 측근 이런 보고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또 흥미로운 게 이 내용을 보도한 신문이 한겨레 신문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관심을 갖는 거죠.
예.
그 말씀드렸다시피 노무현 대통령 때 대통령 비서실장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었어요.
오.
네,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그랬었죠.
그리고 전재수 의원이 당시 대통령 제이 부속실장을 했어요.
부속실장. 예, 예.
전해철 의원이 민정수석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여러 가지 이름들이 참 궁금해요. 그냥 땡땡 하지 말고 한겨레 신문에서 속 시원하게 그냥 실명 보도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하나씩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 하는 거 보면.
한꺼번에 좀 나오면 좋죠.
<laughs> 지금 전재수 의원과 관련해서도 계속 단독이 지금 한겨레 신문에서 단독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당사자 해명까지 좀 받아서. 네.
지금 그걸 사실 굉장히 의미 깊게 저희가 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